신의의 추격자, 내가 이랑진군에게 잡히던 날 천궁이 난장판이 됐다. 내가 조금 장난을 쳤을 뿐인데 10만 천병이 달려들고도 나 하나 못 잡았다. 옥황상제는 속이 타들어갔겠지. 결국 관세음보살까지 나섰다. 그녀는 옥황상제에게 말했다. 폐하, 그 원숭이를 잡을 자가 있습니다. 그 이름 이랑진군. 옥황상제의 생질이자 신통력으로 유명한 자. 육괴를 벌한 전적도 있다더군. 평소엔 부름에도 응하지 않는 자가 이번엔 조서를 받고 직접 나섰다. 그가 육형제를 이끌고 화과산으로 왔다. 하늘만 남기고 사방을 봉쇄하라 명령하더니 이천왕에게 조요경을 들고 공중에 서 있으라 했다. 나는 수렴동 문 앞에서 그와 맞붙었다. 삼백합. 그와 나는 거인으로 변해 싸웠다. 여의봉을 휘두르며 맞섰지만 그 위세는 만만치 않았다. 산이 부딪히는 듯한 격전이었다. 그러다 내 군대가 그의 형제들과 초두신들에게 몰살당하는 걸 보고 마음속에 겁이 스쳤다. 나는 참새로 변해 날았고 그는 내로 변해 뒤를 쫓았다. 물고기, 물뱀으로 변해 숨었지만 그는 물매와 두루미로 따라왔다. 끈질긴 놈이었다. 나는 토지신 사당으로 둔갑했지만 꼬리가 깃대처럼 솟아 있었다. 깃대가 있는 묘는 처음이군. 그 말에 나는 들켰다. 은신법으로 겨우 빠져나와 그의 본거지 관강구로 날아갔다. 그로 둔갑해 주인 행세를 했지만 진짜 이랑진군이 도착했다. 다시 싸움. 여의봉을 꺼내 맞섰고 우리는 다시 화과산으로 되돌아갔다. 천신들이 공중에서 그 싸움을 지켜보고 있었다. 관세음보살이 나를 제압하려 정병을 던지려 했지만 태상노군이 말렸다. 그 옷소매에서 금강탁이라는 둥근 팔찌를 꺼내더니 전장으로 던졌다. 그 팔찌가 내 머리를 정통으로 강타했다. 예상치 못한 기습이었다. 비틀거리며 쓰러진 나에게 이랑진군의 사냥개가 달려들어 널쩍다리를 물었다. 그들은 나를 묶고 변화술을 못쓰게 비파고를 꿰뚫었다. 나는 그렇게 포로가 되어 천계로 끌려갔다. 통명전에 도착하자 이천왕이 옥황상제에게 보고했다. 손오공을 잡았습니다. 옥황상제는 냉정하게 명했다. 사묘대로 끌고 가 능지처참하라. 천하무적이라 불리던 나 손오공. 그날 나는 천궁의 형장으로 끌려갔다.